예, 산업안전지도사가 더 좋냐, 건설안전기술사가 더 좋냐, 그 이야기 2편. 예, 앞서서 1편에서는 건설안전기술사가 활용도가 더 많다. 그런데 산업안전지도사는 딱 하나 장점이 있다. 장점은 혼자서 인원 조건 1인으로서 재해예방기술지도 면허를 받을 수가 있다 라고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렇다면은 야, 그거라도 있으면 되잖아. 그거를 혼자 재해예방기술지도 하면 되잖아 할 수가 있는데 그거 단가가 매우 작아요. 재해예방기술지도가 물론 이제 그 case by case지만은 통상 노동부에 정해져 있는 규정이 있으니까 소규모 현장 같은 경우는 그 점검 1회당 7만원 정도? 정말 규모가 큰 현장이라 봤자 점검 1회당 20만원. 예. 그러면 하루에 최대 4개 현장 갈 수가 있어요. 최대. 근데 공사 현장이 같은 동네에 따닥따닥 따닥 4개가 붙어 있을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아니 본인이 그만큼 영업 능력이 좋아? 이 지역은 다 내가 뭐 다 설렵해? 아니겠죠? 그러니까 현장이 그렇게 따닥따닥 한 군데 밀집되어 있지 않는 이상에는 여기 갔다가 좀 한번 둘러보고 사인 한번 하고 다시 차 타고 1시간 운전해가지고 저기 옆 동네 가서 또 1시간 둘러보고 사인 한번 하고 다시 또 차 타고 한 2시간 와서 사인 한번 하고 4개 현장 못 채워요. 4개 현장 가려면 하루 종일 그냥 운전하고 이래야 돼. 4개 현장 채우기 힘들어요. 대부분 통상 오전 오후 2개 현장 가거나 많아야 중간에 3개 현장 그렇게 가요. 근데 그렇게 가봤자 4개 현장 갔다 쳐. 근데 한 건당 그 작은 현장들, 작은 현장 조그만 3층짜리 4층짜리 빌라 짓는 거 작은 거야. 한 개 현장당 7만원 받아. 4, 7에 28만원. 하루 종일 뺑이 치는데 28만원. 와, 젠장. 기름값 빼고 뭐 그러면 남는 게 없어요. 건설안전 컨설팅, 자율안전 컨설팅. 컨설팅은 돈이 좀 되지. 컨설팅 가면은 이제 통상 기술사 1인 가면은 7, 80만원 하루 한 번에. 그리고 기술사 플러스 기사 2인 가면 100만원 정도 받는 게 시세인데, 근데 거기는 가면 하루 종일 쓰다, 하루 종일. 그거는 뭐 하루에 한 개 현장밖에 못 하고요. 그리고 지도사랑 기술사 마찬가지지만은 제가 있을 당시에는, 제가 컨설팅 업체에 있을 당시에는 월 15개 현장 이상 못 해요. 그 이상 하게 되면은 관리가 부실하다는 거죠. 노동부의 판단은. 월 15개 현장밖에 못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근데 월 15개 현장조차 못 채워요. 채우기 힘들어. 아니 본인이 그만큼 백이 좋아? 그만큼 영업 능력이 뛰어나? 내가 우리 동네 모든 공사 현장을 내가 확 휘어잡아? 불가능합니다. 어중간한 대기업의 본사 안전팀에서 막 잔뼈 굵고 그랬던 사람도 나오면은 그렇게 영업 못해요. 노동부 출신이라든가 안전보건공단 출신 오비들. 그래서 이제 거기 노동부나 공단에서 야, 우리 이 동네는 컨설팅 여기 애초에 여기 써야지 잘해 이런 식으로 막 팍팍 밀어주지 않는 이상에는 컨설팅 월 15개 못 채웁니다. 그러므로 재해예방기술지도 기관을 산업안전지도사가 혼자서 1인으로 한다 해도 영업 능력이 딸리거니와 영업을 잘 했다 하더라도 돈이 얼마 안 돼. 단가가 작아갖고. 그래서 통상 재해예방 기술지도기관으로 지도사 사무소 혼자서 쭉 하시는 제 아시는 분들 보면은 평균적으로 월 700에서 월 1000 정도 버시는 것 같아요. 물론 월급쟁이 직장인보다 잘 벌죠. 시공사의 안전보다 훨씬 잘 벌죠. 그렇지만은 일반적인 기술사 프리랜서 다른 업역에 종사하시는 분에 비교하자면은 한 50% 정도는 돈이 작아요. 예. 제 개인적인 경험상 그래. 아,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이 있어. 또 산업안전 지도사로 지도사 사무소 해서 재해예방 기술 지도를 했을 때 가장 큰 결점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이거는 또 시간이 4분 넘었네. 저는 5분 넘기는 거 싫어하니까 다음번에.